나빌님, 특수장비 10작짜리 맞춘 거 안 맞춘 거 딜 차이 심한가요? 라고 하셨는데요. 좋은 질문이야. 이거 노작짜리 끼는 거랑 10작이라도 해가지고 무공 막 20 몇 끼는 거, 30 끼는 거 이런 거랑 그 한 개만 보면 차이가 크진 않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10작, 20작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낄 수 있는 특수장비가 총 9개예요. 나머지 2개는 좀 예외로 봐야지. 암튼 한 개면 괜찮지만 9개를 전부 했을 때는 이 차이가 클 수밖에 없어요. 생각해봐. 무공을 30 박았어요. 30 곱하기 9 해봐요. 무공이 270인 거예요. 그 만약에 10작짜리 all stat 250 박았어봐요. 250 곱하기 9 해봐요. all stat이 2250인 거예요. all stat은 그렇다 쳐도 무공 차이가 확실해집니다. 예, 무공 차이가 확실해져요. 자, 제가 30으로 봤죠? 만약에 무공을 50으로 맞춘다면 자, 450이 오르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60대로 맞춘다면 540이 오르는 거야. 이렇게 다 합치면 꽤나 수치가 높아가지고요. 특수장비에 인챈트를 하면 좋은 겁니다. 근데 그래도 최종 특창 아니면 금방금방 바꾸니까 최종 특창이 아니라면 굳이 인챈트를 하지 마요. 무조건 인챈트는 최종 특창 쪽에만 하는 게 좋습니다.